안녕하세요. 보통은 회사를 내가 그만두면 실업급여는 당연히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자발적 퇴사는 원칙적으로 안 되니까요.
근데 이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특히 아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회사를 그만두게 된 경우엔 또 얘기가 다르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민승기 노무사님의 조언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이 육아 때문에 퇴사했을 때 실업급여 받는 법, 그 조건들을 좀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뭘 준비해야 할까요?
네, 이게 그냥 아기 봐야 해서요, 이렇게 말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법에서 정해놓은 몇 가지 중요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기준들이요.
네, 그걸 만족해야만 가능해요. 오늘 그 구체적인 기준이랑 또 뭘 조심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좀 짚어드릴게요.
아, 네, 좋습니다. 민승기 노무사님 조언 들어보면 가장 먼저 그 아이 나이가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그게 첫 번째 관문이죠. 만 8세 이하 또는 이제 초등학교 2학년 이하 자녀, 딱 이 기준 안에 들어와야 돼요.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 알겠습니다. 그럼 이 조건만 맞으면 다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아, 그게 아니군요.
네, 여기서부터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중요할 수 있는데요. 민승기 노무사님 조언 핵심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떤 거죠?
회사에 혹시 육아휴직이나 아니면 근무 시간 단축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공식적으로 요청했는데 회사에서 안 된다, 허용하지 않았다. 바로 이 사실을 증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 내가 노력을 했는데 회사가 거절했다는 걸요.
정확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실업급여가 원래 비자발적 실직자를 위한 거니까요. 내가 그만뒀어도 그 이유가 회사에서 지원을 못 받아서 어쩔 수 없었다는 걸 이걸 객관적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냥 말로만 저 휴직 좀 쓸게요. 이건 안 된다는 거네요.
네, 구두 요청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고요. 이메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식적인 서면 요청 같은 증거가 있어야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등 미허용 확인서 같은 서류가 있으면 가장 확실하고요.
확인서까지요?
네, 만약에 사업주가 나 그런 요청 받은 적 없는데? 이렇게 나오면 곤란해지니까요.
와, 이거 미리 준비 안 하면 정말 난감하겠는데요. 그런데 민승기 노무사님 조언 보니까 그냥 아이 돌봐야 한다는 것만으로는 또 부족하고 구체적인 이유도 필요하다고요. 이건 어떤 얘기죠?
네, 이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왜 지금 당장 회사를 다니면서 아이를 돌볼 수 없는지 그 이유가 좀 합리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합리적인 이유요? 예를 들면요?
뭐 예를 들어 민승기 노무사님이 얘기하는 게 이사를 갔는데 근처 어린이집에 자리가 없어서 계속 대기 중이라거나 아니면 아이가 뭐 학교 끝나고 바로 돌봄이 필요한데 다른 방법이 도저히 없다거나 이런 구체적인 상황을 좀 설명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애 키워야 해서요. 이거는 좀 약하다는 거군요.
네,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와, 점점 더 까다로워지는 느낌인데요. 심지어 배우자나 다른 가족이 돌볼 수 있는지도 본다고요. 이건 정말 생각 못했어요.
맞아요. 그것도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전업주부시거나 뭐 다른 소득 활동 없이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상황이면 좀 어려울 수 있고요.
아,
또 근처에 조부모님이 살고 계셔서 아이를 봐주실 수 있는 환경이라면 이것도 실업급여 받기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럼 이것도 증명을 해야겠네요. 배우자가 일하고 있다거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멀리 사신다거나 하는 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재직증명서 같은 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멀리 거주하신다거나 혹은 뭐 건강 문제나 다른 일 때문에 육아를 돕기 어렵다는 사실 같은 걸 추가로 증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야, 진짜 꼼꼼하게 준비해야 하네요. 그럼 이렇게 조건 다 맞춰서 퇴사를 했어요. 그럼 바로 실업급여 신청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건 또 아닙니다. 이것도 민승기 노무사님이 꼭 주의하라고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네, 바로는 안 돼요?
네, 잘 생각해보시면 육아 문제 때문에 퇴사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육아 문제가 해결돼서 다시 일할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신청하는 겁니다.
아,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요.
그렇죠. 예를 들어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게 됐다. 그러면 그 입소 확인서 같은 걸 내면서 이제 일할 수 있습니다. 이걸 증명하고 신청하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다행인 점은 있어요.
육아 때문에 퇴사한 경우는 실업급여 신청 기간을 좀 길게 봐줍니다. 퇴사하고 나서 최장 4년까지 신청 기간을 연장할 수 있어요.
와, 4년이면 그래도 좀 여유가 있네요. 이건 정말 다행인데요. 그럼 마지막으로요. 민승기 노무사님 조언에 나온 꼭 필요한 서류들 뭐가 있는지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서류가 좀 여러 가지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육아로 인한 퇴직 확인서요. 이건 근로자용, 사업주용이 따로 있습니다.
아, 양쪽 다 쓰는 거군요.
네, 근로자는 뭐 휴직이뭐 단축 근무 신청했는데 안 됐다 이런 내용을 쓰고 사업주는 요청 받은 사실이랑 왜 허용을 못했는지 그런 사유를 적게 되죠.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배우자나 부모님 관련 증빙 서류들, 그리고 회사에서 받아야 하는 이직 확인서, 마지막으로 아이가 어린이집 들어갔다는 재원증명서처럼 이제 육아 문제가 해결됐다는 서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휴, 챙길 게 정말 많네요. 만약에 회사에서 이런 서류 잘 안 해주려고 하면 어떡하죠?
그럴 때는 고용센터에 이야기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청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좋은 건 역시 퇴사하기 전에 미리미리 증거자료, 예를 들어 휴직 요청했던 이메일 같은 거 이런 걸 잘 챙겨두는 게 중요하죠.
네, 오늘 민승기 노무사님의 조언을 통해서 육아 때문에 퇴사했을 때 실업급여 받는 조건들을 아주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들어보니까 결국 핵심은 이거네요. 내가 회사를 그만두긴 했지만 그게 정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회사에 필요한 지원을 요청했지만 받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는 다시 일할 준비가 되었다. 이걸 객관적인 증거로 딱 보여줘야 한다.
네, 정확합니다. 절차가 좀 복잡하고 서류도 많아 보이지만 그 핵심 원리, 그러니까 회사가 도와주려고 해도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그만뒀고 이제는 다시 일할 수 있다는 점만 잘 증명하면 되는 거거든요. 민승기 노무사님 조언처럼 차근차근 준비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 외에도 혹시 퇴사라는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요. 우리 회사에 뭐 육아휴직 말고 무급휴직 같은 다른 제도는 없는지 이런 내부 규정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생각지 못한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